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이사입니다. 오늘 고객님께서는 안산에 거주하고 계신 고객님이신데 비대면 서비스를 요청을 해주셨고요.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신 지는 한 달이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다른 타 업체에서 다 부결이 나셨고, 기본적으로 고객님 내용을 잠시 설명드리자면 현재 신용회복 구십육 회차 중 십이 회차 납부를 하셨고요. 과거 연체 이력 자체가 최장일수 사백구십이 일이 찍혀있는 고객님이십니다. 다행히 사 대 보험 적용이 되시는 직장 근무를 이 년 동안 성실하게 하고 계셔서 그 부분으로 해서 한도에 대한 승인 받아드렸고요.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신 차량 설명드리자면 이천이십이 년 K5 삼 세대 모델 하이브리드 차종입니다. 고객님께서 이제 주로 출퇴근을 하시면서 차량을 이용을 하실 거라 연비에 대한 부분도 신경을 많이 쓰셔서 하이브리드 차종으로 요청을 좀 해주셨어요. 노블레스 등급의 완전 무사고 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일 차 차량 검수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차량은 삼 세대 모델이라 외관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예쁘네요. 고객님께서 흰색 아니면 검은 색상 두 색상 중에 말씀을 해주셔서 검은 색상으로 차량을 해서 지금 일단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 가운데 부분, 요 조그만하게 손톱보다 작은 스톤 칩 외에는 유리 크랙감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앞에 전면부 라이트 부분도 습기 차거나 크랙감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밑에 하단부 몰딩 부분도 찍히거나 크랙감 부분 없고요. Around view가 추가 장착이 됐기 때문에 앞에 카메라라든지 밑에 스마트 크루즈 패널 부분도 깨끗하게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측후면 부분도 따로 문콕 자국이라든지 이런 부분 전혀 보여지지 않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한 삼십 퍼센트 이내로 남았기 때문에 요거는 고객님한테 고지를 따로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옆에 사이드 미러 부분도 카메라 깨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데 사이드 미러 끝쪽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요. 이것도 고지를 해드리겠습니다. 다른 부분은 큰 부분은 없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아, 얘는, 얘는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네요. 위치 교환 한번 해서 더 타셔도 될 것 같아요. 후면부 부분도 유리 부분 깨지거나 크랙감 부분 없고 하단부 몰딩 부분도 깨지거나 뭐 긁힌 자국 없습니다. 트렁크 실내 부분도 거의 사용감이 없죠. 이십이 년식에 관리도 잘 했던 것 같습니다. 밑에 하부 부분도 깨끗하고요. 보조석 측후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쭉 보게 되면 따로 문콕 자국으로 찌그러지거나 도장면이 까진 부분 없고요. 사이드 미러도 카메라 크랙감 부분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실내 타서 엔진 미션 테스트 해볼게요. 시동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역시 하이브리드 차종이라 처음에 스타트 시동 거는 소리가 전혀 안 납니다. <laughs> 이 상태에서 미션 테스트 바로 진행해 볼게요. 드라이브 후진, 드라이브 후진. 미션 치는 증세 전혀 없네요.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후진 상태에서 around 화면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엔진 출력 부분 알피엠을 좀 올려볼게요. 출력 부분은 전혀 떨어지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신차에 대한 엔진 미션 보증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라 안심하고 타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차량으로 해서 고객님하고 영상통화를 해야 되는데 원래는 고객님 지금 비행기 타고 이동 중이세요. 그래서 영상통화가 안 되기 때문에 따로 비행기에서 내리셔가지고 영상 확인하고 바로 전화를 주기로 하셨습니다. 내려서 영상 촬영을 좀 한번 할게요.
말씀드렸던 차량 지금 일 차 검수는 다 끝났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삼 세대 하이브리드 K5 모델이고 색상은 검정 색상 노블레스 등급에 키로수는 사만 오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고객님. 검은 색상이라 아무래도 본넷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특성상 스톤 칩들이 좀 보여질 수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 조금 조금씩. 그리고 유리 같은 경우에 크랙감 부분 없이 깨끗합니다. 앞쪽 라이트 부분도 백화현상이라든지 크랙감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합니다. 옆면 부위가 뭐 굴곡이 지거나 도장이 벗겨지거나 찌그러진 부분 없이 일정하게 잘 보여지고 있고 림기스라든지 이런 부분은 없는데 앞쪽 타이어 tread가 삼십 퍼센트 미만 남았어요. 뒤쪽 같은 경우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 tread가 남았기 때문에 앞뒤 위치 교환을 한번 해서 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사이드 미러 보면 밑에 쪽에 around view가 들어갔기 때문에 카메라 부분 깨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데 몰딩 부분에 살짝살짝 스크래치는 조금씩 보여지죠. 마찬가지로 뒷유리도 깨끗해요. 크랙감 부분 없이 유지 잘 되어 있고 도장면도 깨끗합니다. 하단부 몰딩 부분도 깨끗하죠. 안쪽 내부 확인시켜 드려보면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고객님 그냥 신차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돼요. 밑에 부분도 타이어 펑크 수리킷 다 들어가 있으니까 잘 사용하시면 되고요. 보조석 쪽도 깨끗해요. 이렇게 쭉 보여드리면 도장면이라든지 문콕 자국 없이 깨끗한데 앞쪽 휀다 쪽에 조그만하게 문콕 자국이 하나 있어요. 여기 부분 옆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조그만하게 하나 있는데 따로 뭐 교환이라든지 판금을 하실 필요는 없을 정도고 dent만 작업을 하나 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실내 보여드릴게요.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네, 센서등 들어오고 오른쪽도 센서등 들어오고 제가 바로 미션부터 테스트 해드릴 거예요. 키로수는 말씀드린 사만 오천구백일 킬로미터, 기아 변속 바로 해볼게요, 고객님. 드라이브 후진, 드라이브 후진. 미션 유격 전혀 없고요. 지금 얘 미션 상태는 거의 신차급 컨디션이에요. 그리고 후진 시에 카메라 around view 잘 나오는지 확인하고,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엔진으로 해서 변경이 됐거든요. 엔진 소음 전혀 없고요. knocking 없고 엔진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버튼들 작동 잘 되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라디오 상태에서 볼륨 올리고 내리고, 핸들에 있는 버튼 똑같이 음량 올려보고요, 내려보고, 그리고 음소거 버튼 잘 되는지, 그 다음에 터치도 잘 됩니다.
그 지역과 관련된 작품들을 좀 찍어.
밑에 버튼들 중에 확인해야 될 거는 전방 센서 버튼 들어가고요, 카메라 버튼, 그리고 전자 사이드 파킹, 그리고 통풍 시트는 제가 미리 좀 틀어놔 볼게요. 좌우측에 에어컨은 제가 미리 틀어놔서 지금 냉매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보조석에 walk-in 작동 잘 되는지, 앞, 뒤, 등받이, 앞, 뒤 walk-in도 작동 잘 되고요. 오른쪽 거부터 창문 모터 올라가고 내려가고, 사이드 미러 우, 좌, 위, 아래, 그 다음 바로 운전석 쪽으로 해서 사이드 미러 좌, 우, 위, 아래, 그 다음 창문 모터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올라오고 내려가고.
창문 모터 다 작동 잘 되고요. 고객님 블랙박스도 괜찮은 블랙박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쭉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하이패스. 네, 카드는 요 앞쪽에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얘네들은 센스 있게 터치 버튼이에요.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면 실내등이 켜지고 꺼지고, 뒤쪽도 마찬가지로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또 한번 보셔야 될 게 미러가 간혹가다 깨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얘는 깨져 있지 않고 등도 잘 점등이 되죠. 통풍 시트는 제가 틀어놨는데 시원한 바람 좌우측으로 다 잘 나오고 있고요. 차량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하기 때문에 공항 도착하셔서 영상 보시는 대로 전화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신용 중고차 리얼카 김이사입니다. 고객님 내용부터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지금 현재 신용회복 총 구십육 회차 중 지금 십이 회차 납부를 하셨고요. 다만 총 사백구십이 일에 대한 장기 연체 일수가 잡혀 계셨어요. 그래서 타 업체에서 다 부결을 받고 저희 연락 주신 거는 한 달 전쯤이셨는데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 지금 성실하게 사 대 보험 적용되는 직장 근무를 이 년 동안 하셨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지고 저희가 한도 승인 받아드렸습니다. 고객님 진행해드린 차량은 이천이십이 년 K5 하이브리드 삼 세대 모델이고요. 노블레스 등급의 사만 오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때문에 제주도로 출장을 가시느라 영상통화가 안 되셨어요. 그래서 제가 영상을 다 찍어서 꼼꼼하게 확인하고 영상을 보내드렸는데 차량 아주 마음에 들어 하셨고, 또 이제 돌아오시는 비행기 도착하시자마자 차량을 또 바꾸자 하셔가지고 빠르게 저희 정비센터로 이동해서 정비 보고 김포공항으로 차량을 이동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회복, 회생, 파산면책이시더라도 저희 리얼카 믿고 일오오 영구영구 문의 많이 주세요. 리얼카 화이팅!